김포 한강신도시 동일스위트 더파크 2020년 12월 22일부터 입주 시작. 1단지 1021세대, 2단지 711세대, 대단지 아파트. 교통에서 생활까지 숲세권, 은여울공원 가현산 등산로 및 산책로 녹지 조망, 학세권, 은여울초, 은여울중학교, 역세권, 김포도시철도 마산역, NMFGT MFGT MFGT 김포공항까지 22분, 광역버스 M6117, M6417, 전세대 4베이 판상형, 채광, 환기 등의 유리한 구조 설계, 조망권, 집 앞에 은여울공원, 가현산, 팔봉산 등의 녹지가 한눈에, 생활 편리성, 중심상업지구, 근린생활시설, 완벽 보안 시스템, 세대 방문 없이 관리사무소에서 난방, 급수, 전력, 가스 사용량 검침하는 편리함, 배후수요, 김포골드밸리 약 2천여 개 업체 13만 명 고용 효과. 동일파크 부동산은 계약에서 입주까지 진심을 다하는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김포시 신축 아파트 입주를 원하시는 분은 꼭 연락주세요. 동일스위트 아파트 다양한 물건 보유하고 있습니다. 궁금하신 점 전화주시면 고객님의 상황을 최대한 고려하여 성심성의껏 중개하겠습니다. 동일파크 공인중개사 사무소 031-997-0711.